들고
내 거야.
예, 박수.
장점을 제일 많이 살려주는 그런 프로듀서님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당겨봐, 선물이야.
멜로랑 같이 무대로 올라오고 싶은 충동이 막 드는 그런 무대였던 것 같아요.
당겨봐.
약간 기대가 되는 노래였던 것 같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1등 넘어갈 것 같아요, 관객 투표?
솔직히 얘기하면 비슷하거나 살짝 넘어갈 수도 있다고 약간 저는 현실적으로 봅니다.
그 서현 씨 같은 경우에는 그냥 목소리도 그렇고 그냥 스타일 자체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좀 되게 오랜만에 보는 혹은 좀 처음 보는 그런 캐릭터 같아서 좀 재밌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럼 코드쿤스트 팀 무대에 대한 1차 관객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아, 밀려날 것 같아.
과연 코드쿤스트 팀의 관객 점수는?
What? Oh my God!
이야, 이거 단 1점 차이로 코드쿤스트 팀이 1위로 올라서게 됩니다.
잠깐, 1점 준 사람 누구야? 나와봐.
한 3년 정도 지나면 저 사장 자리 내가 한번 노려볼 만하다.
3라운드 프로듀서 배틀 무대가 모두 끝났습니다. 다섯 팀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점수가 더해진 최종 점수로 1위를 한 팀은 전원 생존, 5위를 한 팀은 전원 탈락. 그럼 3위는 과연 어떤 프로듀서 팀일까요? 결과 공개해주세요! 결과 공개해주세요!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했어. 수고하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형.
수고하셨어요.
이번에는 1, 2위 공개입니다. 현재 관객 투표 결과는
아, 솔직히 1위 하고 싶었죠. 모든 팀원을 다 살리고 싶었는데 그래도 3위로 살아남았다는 게 3위 만족함.
이번에는 1, 2위 공개입니다. 현재 관객 투표 결과는 코드쿤스트 팀이 박재범 팀을 1점 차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AOMG 패밀리 심사위원들의 점수까지 합산한 최종 점수는 어떻게 될까요? 결과 보여주세요.
관객 투표도 1위 했고 1위 할 수 있겠다.
1등 더 하고 싶어.
결과 보여주세요. 사이먼 도미닉 팀과 우원재 팀이 남아있는데요. 현재 4위는 사이먼 도미닉, 5위는 우원재 팀입니다. 과연 최종 점수는 바뀌었을까요? 결과 발표해주세요. 결과 발표해주세요.
내가 잘했다면 하는 후회가 남는 것 같아.
지금 무대 위에는 3라운드 프로듀서 배틀에서 2위, 3위, 4위를 한 팀이 서 있습니다.
지금부터 각 팀의 프로듀서분들은 탈락자 한 팀을 발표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2위를 한 코드쿤스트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코드쿤스트 팀에서 다음 라운드로 사인하지 못하게 된 사람은
여태까지 착각하다가 이제 와서 날 이해해주고 싶어.
다음 라운드로 사인하지 못하게 된 사람은 승래입니다. 승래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승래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솔직히 승래가 못한 것보다 이 두 분이 너무 잘해가지고 그냥 아쉽게 약간 그냥 어쩔 수 없이 네, 너무 수고했습니다.
네, 코드쿤스트 팀의 탈락자는 승래 씨입니다.
저희끼리 이제 회의를 했을 때 들은 거는 그냥 마독스랑 최서연이 너무 잘했다 였어요.
자, 이제 4위 팀 지원자분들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심사숙고해서 결정한 결과
많이 변했어 내 팬들 내 친한 친구들도 날 몰라보게.
So clean as a game game is over though.
쏟아져 불덩이가 이름이 궁금해다. 아무도 나만큼 제대로 다루는 놈 없어 오로지.
옐라디는 다음 라운드로 사인하지 않겠습니다. 옐라디는 다음 라운드로 사인하지 않겠습니다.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옐라디는 워낙 자기의 랩, 보컬 그리고 프로듀싱까지 하는 멀티플레이어이기 때문에 음악을 잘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이렇게 만져줄 게 없을 것 같은 뭔가 그렇게 얘기를 이제 하게 됐거든요.
네, 3위 팀 지원자들은 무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프로듀서 그레이님.
저 아직도 결정을 못했어요, 사실. 아직도 결정을 못했어요, 사실. 이게 되게 누구를 해야 될지 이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블랙나인 씨는 다음 라운드로 사인하지 않겠습니다. 사인하지 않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그레이 팀의 탈락자는 블랙나인 씨입니다.
아무래도 2차나 1라운드 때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그 기대가 또 엄청 크고 이번 3라운드에서 그럴 만한 모습을 많이 못 보여준 것 같고 이 사인히어를 떠나서 뭔가 작업이 필요하면 같이 작업하고 싶은 그런 뮤지션인 것 같아요.